예, 아이고 손해와.
저희 도네가 들어왔는데요.
아, 예.
예.
동물, 아, 이거 케어.
아, 이거 약간
알겠습니다.
예.
좀 제가 좀 저도 이제 입을 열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예, 이바구 좀 한번 털어보시게.
아, 그래요?
아, 그동안 입에 거미줄 딱 생기나 마냐 이런 딱
아, 아,
예.
국면이었던 것 같은데, 그 동물보호단체 케어 박소연 대표 이제 유기견 안락사 사건에 대해서 지금 이거 지금 물어보셨는데요.
네, 네, 네,
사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좀 본의 아니게 많이 관심을 갖게 된 이유가, 제 친구가 채식주의자인데 채식주의자 중에서도 이렇게 단체를 이렇게 하는 친구예요.
네, 네, 네.
채식주의자 모임 이런 하는데 굉장히 피곤하죠.
아, 피곤한 스타일이네. 아,
걔랑 음식점을 갈 수가 없어요.
아,
근데 그런 친구인데 그 친구를 통해 가지고 이제 이쪽 세계를 좀 알게 된 건데, 채식주의자, 유기견, 난민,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이게 한 식구들이에요.
네.
아, 피곤한 사람들의 모임.
이게 우리 사회에 좀 그렇게도 보실 수가 있고, 이게 옛날로
아, 네, 네.
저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따지면 약간 그 사회주의 단체에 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인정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되게 피곤해.
예.
근데 그분들은 그래도 나름 이게 딱 사명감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피곤한 거예요.
<laughs> 네, 네.
그게 아니면은 안 피곤한데 이 자기 확신이 너무
예.
너무 강하죠.
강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인정을 안 하니까 엄청 피곤하죠.
네.
그러니까 그 친구가 저한테 순댓국을 처음 가르쳐줬던 친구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친구 때문에 이제 순댓국에 이제 홀리게 됐는데, 근데 정작 본인은 이제 군대를 다녀오더니, 네, 용균아, 나는 이제 고기를 먹지 않는다.
<laughs> 예. 채식주의자가 됐어요.
딱 그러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뭔 개소리야. 그랬더니 내가 군대 있는 동안에 이런 책을 읽어보고 이런 영상을 보면서 느낀 건데 사람이라면 하면 안 되는 짓이야 하면서 갑자기 그렇게 사람이
어, 어, 어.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왜?
바뀌었더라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런 거 갑자기 하면 사람들이 야, 몇 달이나 가겠냐.
응.
그리고 이제 앞에서 치킨 다리 이렇게 흔들면
아.
덥석 앞.
이거 기대하잖아요.
<laughs>
근데 이 친구가 독한 게 그 이후로 한 12년 정도 지났거든요.
예.
아직도 아, 인정해 줘야죠.
아직도 유지하고 있어요. 아, 정말 신기한 친구예요.
예.
그러니까 그 제 친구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그 친구랑 얘기를 하면, 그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항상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얘는 채식에 즐거워서 하는 애다 이거.
예.
그러니까 뭐 풀뿌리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나는 고기가 별로 안 좋고 풀 먹는 게 좋아해가지고 기쁘게 채식하는 사람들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친구는 정말 고통스러운 표정을 지으면서 채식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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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가면은 콩으로 만든 스테이크
신여명. 예.
그렇죠.
어떻게 하면 고기 맛을 가깝게 낼 것이냐.
예.
네.
고기를 드세요? <laughs>
<laughs> 그래서 왜 고기를 먹어 이러는데, 근데 이제 아무튼 간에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유튜브도 해요.
네.
네.
유튜브도 하는데
채식주의를 예.
그러니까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유튜브, 근데
전파하기 위해.
예.
거기에 박소연 대표 인터뷰가 있는 거예요.
오.
오.
그래가지고 얼마 전에 같이 강릉에 놀러 가서 이제 얘기를 하다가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
아.
야, 그 박소연 대표니까 박소연 혹시 그 케어의 박소연 대표야?
어.
그래가지고 너 몰랐어? 그분 요즘 안락사 때문에 난리 났는데. 그랬더니 한숨 쉬는 거예요.
어.
가져가 노트북을 딱 꺼내요.
예.
뭐해? 그러니까 동영상 올려놓은 거 지금 그 닫아놓게 어그로 끌릴까봐.
아. 어.
그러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이게 채식주의자들이나 이게
그럴 때는 노트북을 꺼내서 제목을 자극적으로
네.
예.
바꿔야지. 왜 그걸 내려? 어그로가 끌려야지. 채식주의를 알려야 되는데.
예.
케어 박소연 대표 이럴 줄 몰랐네.
예. 아니 그 인터뷰 내용이
뭐 이렇게.
심하게 할짝할짝 아닐까요?
<laughs> 그래.
예.
근데 그 정도의 센스가 있는 친구였으면 벌써 떴을 텐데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그 친구는 너무 이제 FM인 거죠.
예.
아.
그래가지고 노트북 딱 꺼내가지고 동영상을 닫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진짜 한숨 훅 쉬면서 이제 막 박소연 대표랑 있었던 이야기들을 좀 해주는데,
음.
썰.
근데 이분이 그 딱 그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한 80년대 70년대에서 그랬으면 아마 사회주의 혁명전사 이런 느낌이었을 거야 아마.
박소연.
앞장서가지고 자 우리는 그 민주주의 자본주의 개들과 맞서 싸워 약간 이런 그런 있잖아요.
음. 음.
<laughs> 진짜 개들과 맞서 싸웠잖아요.
딱 그런
<laughs>
<laughs> 얘는 이제 진짜 자본주의 개가 아니라 진짜 개들.
예. 예, 진짜 개들을 그렇게 다 죽였으니 참.
아.
<laughs> 그러니까
하여간 예.
그분이 그러니까 그 집단이 되게 유명했대요.
네.
그 채식주의자들이 워낙 좀 약간 유별난 집단인데도 이게 약간 그 집단 내에서도 뭔가 비밀결사대 느낌이 되게 강했대요.
아.
그러니까 가장 급진적인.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그 뭐지 식용으로 이렇게 개를 먹으려고
예.
네.
이렇게 하는 그런 무슨 아 진짜 어이가 안 떠올라서 그런데 어떤 장소들 있잖아요.
네.
예.
그런 장소들, 아니 그러니까 보신탕집 말고 그 고기를 공급하는 이제 그
보신탕집?
네.
있잖아요.
도살장.
아.
도살장도 아니고 그 전에 그 키우는 데 있잖아요.
아, 사육장.
아, 예.
사육장.
네.
그 사육장 같은 데를 기습해가지고
음.
예.
거기 개를 풀어주고 튀는 거예요.
아, 벨퀴 같이.
그런 거.
와.
네, 그런 걸린 거 몇 번 있어요.
아, 그런 식으로 되게 급진 운동가구나.
예.
예.
예, 게다가 그러니까는
Radical.
어.
이 전형적인 그러니까는 목적은 수단을 정당화한다. 딱 그런 스타일이죠.
아, 그렇죠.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인데, 네.
쇼트 바이 더 빔. 바로 그거죠. <laughs> 아, 이 게임을 잘 모르시는데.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요.
넘어가죠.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거기 들어갈 때도요 뭔가 이렇게 신앙심 테스트 비슷한 것처럼 그
예.
음.
아무나 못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정말 채식주의자여야 하고
아.
음.
뭐 하여튼 이런 요건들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분은 실제로 만나고 그러면 그 친구 그래서 직접 물어봤어요.
예.
야, 그래서 너가 봤을 때 그 여자 그 대표 그 여자가 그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물어보죠.
네.
음.
그랬더니 근데 그분은 근데 진짜 좋은 약간 그러니까 좀 도가 지나치긴 해도 참 선한 사람이고 막 이제 그런 거 되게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우리나라 현재 유기견 이 시스템 자체가 결국은 유기견은 계속 늘어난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 그것을 이렇게 케어해주고 뭐 이렇게 예를 들면 이제
지금 케어 실드 그쪽인가요?
예, 그쪽인 거야, 제 친구는요.
네.
그래가지고 딱 얘기를 듣는데 이제 그러니까 그 여자 입장에서도 아니 근데 그런 경우들이 좀 원래 좀 아름아름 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게 막 정말 야 이런 일을 해? 이게 아니라 이거 이쪽 업계 사람들 얘기에 따르면은 그거는 원래 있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것을 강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죠. 야 그렇게 개 도살장, 그러니까 사육장 문 열면서까지 개를 이렇게 살리려고 한 사람이 반대편에서는
네.
근데 그렇게 해서 풀려나가지고 사람 물면 어떡해. <laughs> 나 진짜 답도 없네.
뭐 그런 것도 그러니까요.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laughs> 아, 나 진짜.
그러니까
한쪽에선 풀어주고 한쪽엔 다 죽여버리고.
그게 진짜 이율배반적인 행동인데,
왜 그 실드에 그럼 논리가 뭡니까 도대체?
아,
그러니까 그 여자도 처음부터 그러니까 손혜원 대표랑 좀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게
선하다 이거지. 그러니까 손혜원도
예.
의도는 선했는데
의도는 선하다. 아,
의도가 어떻게 선해요? 막 무슨 내가 직접 막 주사를 막 놓는다 뭐 이런 사람 뭔 선해요? 완전 소시오패스 약간 이런 사이코패스 약간 이런 느낌이더만.
아.
근데 진짜 누가 얘기했는데 지금 있잖아요. 유기견 풀어가지고, 그러니까 개농장에 있는 그러니까 사육견 풀어가지고 유기견 만드는 무한동력이라고 얘기했는데
<laughs> 무한동력이래.
아,
<laughs> 개 풀어주고 그거 유기견
어.
예.
되면 <laughs>
아, 제가 예전에 그 육견이라고 하죠. 이렇게 먹는 고기, 그 먹는 개를 이제 좀 취재해 본 적이 있는데 그 육견 업체들이 항상 주장하는 게 있어요.
예. 전 좋아합니다. 개고기. 네.
제 주장이 아니라 육견 업체 주장하는 게 유기견 업체, 그러니까 우리 한번 맨날 이전에 그 유기견 업체라고 하면 안 되죠.
네.
유기견 단체에서 이제 항상 육견을 어떻게 조사해라.
네, 단체.
저게 뭐 무슨 제대로 하고 있는지 검사해라.
네. 아.
이러는데 그쪽도 항상 주장하는 게 반대로 유기견 단체들 전수조사 한번 해라.
아, 저기 장난 아니다.
그러면은 개 숫자가 안 맞을 것이다.
네. <laughs>
왜냐?
맞아요. 그 얘기 하더라고요.
이게 그 아마 제가 정확하게 그냥 그 사람들 주장이에요. 이거 가짜뉴스 퍼뜨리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예, 주장입니다.
네. 아, 주장입니다. 네.
근데 그 유기견을 뭐 이제 데리고 오면은 그 단체가 일정 뭐 어느 정도 보조금을 받는데요.
그렇죠.
그 데려오면은 근데 그 보조금을 받고 그 개가 A라는 개가 있어요. 그러면 그 개가 이제 죽었다고 하고 B라는 단체로 넘어갑니다. 그 A라는 개가.
아, 아, 네.
그럼 B라는 단체가 또 보조금을 받죠. 그 다음에 C로 넘기고 죽었다고 또 처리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무한동력이 여기서도 나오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돌린다고.
여기서 무한동력 얘기가 나오네요.
그 개들 뺑뺑이 돌리는 개들이 그래서 전수조사에서 그 단체들이 항상 유기견 몇십만 마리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실제로 전수조사 하면은 아마 그거의 4분의 1, 5분의 1, 뭐 10분의 1밖에 안 될 것이다.
숫자 안 맞는다. 아.
그치? 아
그럼 이거는 뭐 충분히 합리적 의심을 가질 만한 일리가 개연성이 있는 주장이죠.
왜냐면 예, 그래서 왜냐면 개라는 게 이게 뭐 죽었다고 하고 뭐 그게 또 무슨 뭐 어떤 지문 같은 건 찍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뭐 하여간 그 뭐 그래서 관리 같은 게 안 되니까 이렇게 돈다.
네. 그렇죠. 어,
한번 그래서 우리도 받을 테니 너희도 전수사 받아라.
어,
그거 아마 못 받을 걸? 뭐 이런 식인 거죠. 예.
아,
그래서 그 육견에 대해서는 지금도 굉장히 논란이 엄청 크고 실제로 최근에는 표창원법이라고들 하죠. 그 동물 제가 이거 최근에 갑자기 알게 돼서 갑자기 이게 막 나오는데 표창원법이 이제 동물 그 축산업에 있는 동물이 아닌 그 동물을 그 어떻게 죽일 시 처벌을 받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거는 타겟은 뭐냐면 축산에 개가 안 들어가요.
그렇죠. 안 들어가요.
그래서 개를 못 죽이게 하는 법이죠.
아,
네,
그러니까 약간 쓰리 쿠션으로 넣어서 개를 죽이면 안 되는 동물로 이제 만든 거죠.
네. 아, 표창원이 굉장히 호감이었는데 저도 이제 그 여성폭력 방지
갑자기 이해가 되니까.
예.
기본법 때문에 하다 보니까 이분 굉장히 피곤한 분이에요.
예.
그래요.
굉장히 피곤한. 이것도 지금 이게 이분도 목적이
예.
<laughs>
좋으면 정당화되는 분이라.
예.
아, 혁명가들이네, 혁명가들.
예.
예, 이분도 뭐냐면은 그 여성폭력 방지 기본법도 스토킹을 어떻게든
예.
없애버리겠다.
스토킹을 범죄, 그러니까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을 만들기 위해서 이거 하는 여성폭력 방지 기본법은 이걸 넣어요.
예. 예. 어.
그래서 그러면은 남자가 여자를 스토킹하는 거는 이걸로 처벌할 수, 이 기본법을 근거로 해서 법령을 만들어서 할 수 있는데 여자 스토커도 많잖아요. 남자
예.
그쵸.
연예인들한테.
예. 예.
근데 그러면 뭐냐 이거. 일단 이거를 집어넣으면 그 다음 스텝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약간
남자도.
예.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보니까 아, 이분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표창원 의원에 대해 호감 많이 갖고 있었는데 이분 이제 개 이런 것들도 보면 본인이 이걸 해야 되겠다 그러면 굉장히 어떻게 해서든 나머지를 막 쿵쿵쿵 부딪혀 가면서라도 이거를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는 게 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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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쩌면 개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뭐 아마 지금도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게 뭐 아마 통과가 되면은 2년인가 이후에는 이제 공포 이후에 2년부터 발효 뭐 이런 건데 그렇게 되면 이제 개 산업은 없어지는
네. 아, 그럼
음,
뭐 그런 식인 거죠. 그래서 왜냐면 그러면 아니 둘 중에 하나를 택일을 하자는 거예요.
아, 그럼 빨리 한번 먹어야 되겠는데?
개를 아니 근데 뭐 그게 저는 통과가 되게 쉽진 않다고 보긴 하는데 개가 그러니까 축산업에 들어가냐 마냐 저는 이걸 차라리 빨리 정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어쨌건 축산업에 들어갈 수가 지금 막 했다가는 또 뭐 동물단체나 혹은
음.
아, 그렇죠.
뭐 국외 외국에서의
어차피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또 축산업 들어가는 반대하는 게 축산업 들어가면 우리가 마트에서 개고기를 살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고기 그 A 뿔뿔
예. 예.
메이플 마블링.
개고기 막 이런 거는
네, 마블링 나오고.
네.
그냥 모르고 먹고 싶어. 그냥 조리된 걸로 먹고 싶지 그럼 보고 싶지는 않아.
예. 예.
아,
아, 아니 근데 그 마트에서 안 사시면 되잖아요.
예.
아, 보이니까.
보이잖아 눈에. 예.
아, 마치 양고기.
그 되게 충격받은 게 뭐냐면 제가 아는 형님 이제 운동선수인데 냉동실에 개 뒷다리가 <laughs> 개고기 뒷다리가 모란시장에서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이제 운동 농구하는 그 개고기 보신탕을
예. 네. 아, 개 뒷다리. 갑자기 왜요? 예, 왜요? <laughs> 보양으로.
보양식.
보양으로 계속 어렸을 때부터 계속 끓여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매번 사다가 하는 게 보신탕을 엄청 잘 끓이세요.
어,
그거는 <laughs> 냉동실 이렇게 뒷다리가 이렇게 뚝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까지 보고는 먹고 싶다.
예,
그냥 조리된 걸로 수육, 대바지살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예, 예, 예. 아,
예.
먹으면 맛있지만 굳이 이거를 이렇게 먹고 싶지는
그 부추에다가. 예.
그
않아서
아, 예.
얘기하니까 제 친구 채식주의자 친구가 그 비슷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가 소가 도축당하는 모습을 보면은 네가 소를 먹을 수 있겠어? 딱 이러는 거예요.
안 보고 먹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저 여태 안 봤어요.
<laughs>
왜 보면 저 못 먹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그 아마 이 동물 뭐 어쩌고 약간 표창원법에 또 나온 게 이제 동물을 잔인하게 죽이면 안 된다 뭐 이런 건 있는데, 그러니까 뭐 모르겠어요.
네. 네.
약간 축산업에 들어가지 않은 동물을 뭐 잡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거 웃긴 게 뭐 잔인하게 죽이면 어차피 죽이는 게 다 잔인한 거지.
예, 예, 예,
맞아요.
아니 무슨 닭을 키우는데 막 가둬놓고 풀어놓고 키워라. 그게 더 풀어놓고 나 신난다 그러는데 갑자기 어느 때 되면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예, 예.
물어보고 죽이나? 그러니까 무슨
이미 체념하게 만들어 놓고 죽인 게 더 <laughs> 인도적일 수도
아, 아,
그게 뭐야.
있다.
예.
적당히 좀 하지.
아니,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제 그 이 개 관련해서 이제 뭐 어떻게 처벌 같은 거 어떻게 되냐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예.
야, 이건 어쨌든 세금이 들어간 부분이 있고 만약에 그러면 이게 케어 박소연 대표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
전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박소연 대표는 약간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예,
음,
라는 쪽으로 몰고 가는 거고,
예,
그렇죠. 아, 너무 열악하다.
근데 이제 거기 회원들은 거짓말한 게 문제다.
예,
그래서 이분은 무조건 사퇴를 해야 되고, 근데 이게 어쨌든 정부에서 보조금이 세금으로 지원금이 나가는 부분이니까 정부에서는 뭐 들여다봐야 되는 거고, 저는 뭐 사실은 별 관심이 없어서, 그리고 저는 이 사람의 인권도 개판인데 그놈의 개의 인권 따지는 사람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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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피곤하게 생각하거든요.
예,
뭐 채식주의자니 뭐 저 유기견 뭐 이런 사람들 보면, 아니
예, 예, 예,
제 친구,
지금 사람의 인권도 지금 개 같아 죽겠는데 뭐 이렇게 개새끼들 뭐 동물들 인권을 더럽게 따지니까
예,
죄송한데 제 친구 한번 데리고 와도 될까요?
아, 나 피곤해요.
<laughs>
예, 아우,
저는
아, 진짜 뭔가 이게 희대 매치가 나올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사람부터 챙기고, 아니 개 좀 먹으면 어떻고 개가 좀 죽으면 어떻고 사람 죽어나는 것부터 먼저 챙겨야지.
예, 예, 예,
저는 뭐 이런 주의라, 난민 같은 경우도
예,
네.
난민을 받아주는 게 우리나라부터 더 챙기고 뭐 약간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어서.
예, 예.
김 기자님도 그 난민 관련돼서 좀 얘기하신 거 전에
난민이요? 제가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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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 있었다. 그러니까 뭐냐면 아니 그러니까 우리 채식주의자들 논리가 그러니까 육류 안 된다 그러면 야 물고기는 뭐 생명 아니야 해가지고 물고기 먹는 채식주의자들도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저희도 친구도
네.
채식주의자가 물고기를 먹어?
아니, 그러니까 먹는 사람들도 있어요.
물고기 먹는 사람도 있어요.
물고기 먹는 사람도 있어요.
채식주의자라고 얘기하지 마. 물고기가 얼마나 맛있는 살코기인데.
게 계란 우유 먹는 사람 있고 물고기 먹는 사람
에이.
그 계란 우유도 안 먹는 사람들 있고 닭까지 먹는 사람 있고 그리고
있고 닭까지 먹는 사람 있고.
야, 그 적당히 먹어 그냥.
제 친구 정말 이제
<laughs> 그럼 육고기 싫어하는 사람이지 그냥 소돼지 싫어하는 사람이지 뭐 닭고기 먹으면서 채식주의자야 이러면.
네. 예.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친구 놀릴 때 그렇게 했거든요.
에이.
야, 풀도 생명이야.
<laughs> 그래요.
아,
풀도 그 감정 느낀대.
그럼 그만.
예.
야, 암세포도 생명이라고 하는데.
<laughs> 아니 실제로 막 농사짓는데 비닐하우스에 클래식 틀어놓고
<laughs>
예.
막 이러잖아. 그럼 더 잘 자란다고.
잘 다루고. 그리고 또 그 얘기도 해줘요.
아, 그래요. 예.
야, 옛날에 무협지 보면은 그 스님이 물 떠다 놓고 이렇게 참회하는 게 있어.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요.
예.
그 혹시 김용 무협지 중에서 소호광호 아세요?
예. 예.
아, 소호광호인가? 아, 거기, 아니, 소호광호 아니고 천룡팔부에 그 허죽이라는 땡중이 있는데 그 허죽이라는 땡중이 처음에 등장할 때 씬이 이거예요.
예.
물 떠다 놓고 막 아미타불 아미타불 이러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지나가던 그 주인공이 아, 지금 뭐 하세요? 그러니까 물 속에도 수많은 미생물들이 있는데 그 박테리아 물 한 모금에도 박테리아들이 있는데 그것도 생명이잖아요.
뒤져 그냥. <laughs> 씨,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피곤해.
아.
그러니까 그래서.
아, 피곤해.